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행복입니다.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신년 저축, 투자, 재테크 계획은 잘 세우고 계신가요? 계획을 세우다 보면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이 세금일 텐데요. 울산행복신협의 출자금 배당소득 비과세와 예탁금 이자소득 비과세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? 신협은 이금융권으로 이자의 15.4%의 일반 과세가 아닌 1.4%의 농특세만 제외하는 비과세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금리 5%의 1년 만기 예금을 예치했다면 만기 후 일반 과세는 23만 1,000원을 제외한 3,126만 9천원을 수령할 수 있으며, 비과세 상품은 1.4%의 농특세 2만 1,000원을 제외한 3,147만 9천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해당 혜택은 2022년 일몰 예정이었지만 25년까지 연장되었다고 하니 해당 혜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울산행복신협의 비과세 종류에는 크게 출자금 배당소득과 예탁금 이자소득이 있습니다. 출자금은 원금 1천만 원 이하까지 배당소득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예탁금은 원금 3천만 원 이하까지 이자소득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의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가입하는 시점 직전 3개 년도 과세기간 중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아니어야 합니다. 즉, 최근 3개년도 과세기간 중 2천만 원 이상의 이자소득, 배당소득이 없어야 해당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2023년에는 어느 부분이 개정되었는지 알아볼까요? 2022년 비과세 혜택이 2023년에는 5% 분리과세가 되고 2024년에는 9%로 분리과세가 될 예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개정되어 이 기한이 3년 더 연장되었습니다. 오늘은 비과세 혜택과 일몰 기한 연장에 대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. 2023년에는 고금리 시대에서 울산행복과 함께 현명한 세테크로 부자 되세요.